실시간 한판 승부인 용쟁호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참가만 해도 보상을 주니까 우리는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최근 검모 귀엽지 않습니까? 열심히 해볼 테니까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저한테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 화면 상단에 경을 누릅니다. 그리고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연맹이나 페메 꼭 졸라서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선 부대를 설정해 주십니다. 저는 마관제, 오모신, 그리고 원주저를 선택했습니다. 일군 마관제였는데 좋지 않습니다. 전함입니다. 전함은 몽충, 투함, 누선이 있습니다. 몽충, 두 번째 턴까지 아군 전체의 속도 12 증가시켜줍니다. 투함입니다. 투함은 모면 효과가 있고 무승부 후 부상병 30% 회복됩니다. 누선입니다. 누선은 아군 전체 수군 적성을 한 등급 올려줍니다. 지령이 있습니다. 지령은 도강, 저편, 대항이 있는데 원하는 걸 자기 부대에 맞춰서 쓰시면 됩니다. 전쟁준비, 지원, 보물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지휘계략이 있습니다. 지휘계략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휘부에서만 알면 되기 때문에 일반 유저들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장 출정이 있습니다. 복파장군이 있고요. 경거장군이 있습니다. 복파장군은 두 칸 내에 교전할 때 향용병을 얻고 범위 내에 있으면은 받는 데미지, 주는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경거장군 주변 한 칸에 있으면 공성치가 20% 증가합니다. 상점입니다. 상점에서는 전공으로 예비병들을 살 수가 있습니다. 군략 주석 도장이랑 군략 진본을 이용해서 레벨업을 빨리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청랑주석과 청랑기호는 부상병 회복 시간을 단축시켜줍니다. 재능은 시간이 갈수록 개방이 되는데요. 첫 번째 재능부터 세 번째 재능까지 있습니다. 개방이 되면 세 개 중에 하나를 골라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용쟁호투 해전 맵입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혹은 카오스처럼 그냥 땅 따먹기를 하면서 점수를 올리는 구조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빠르게 첫 번째에 있는 것부터 공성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동을 해서 전방으로 병력을 보내줍니다. 첫 번째 부대, 두 번째 부대 보내주면 되는데, 아, 해번디네. 아씨, 집에 가야겠습니다. 병종 바꾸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행군 가자! 여러분, 수상전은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가장 가까이 있는 곳으로 진영 공성을 해줍니다. 이렇게요. 보통 세 번째 부대로 하거든요. 유의해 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공성이 끝나가면 1군과 2군은 최전방으로 보내주는데 공성이 끝나면 바로 두 번째 공성을 해줍니다.
화량 철기 나를 따라
그리고 전투를 즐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아, 바로 터졌네.
했으나 훗날에 반드시
아씨.
정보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의 설욕을 갚을 것이네.
아, 역시 안됩니다. 예능덱은 삼가하는 걸로 망어 하시길 바랍니다. 성지를 먹으면 주변에 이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전을 하시면 준비를 하시고 집으로 근기를 하시면 됩니다.
이런
그리고 금화 공짜니까 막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예비병도 바로 털어줄게요. 이제 10초 남았네요. 아, 이동 바로 이전해야지.
충분히 이길 수 있으니 퇴각하여 수비하라.
룰루랄라. 이전이 안 되네. <laughs> 미리 먹어둔 곳으로 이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출발!
전쟁을 잘하는 자는 주어진 형세를 잘 이용하는 법.
가자! 그리고 지휘 서신에 맞춰서 또는 상대방 공격 오는 걸 보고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
철수하라. 전쟁을 잘하는 자는 주어진 형세를 잘 이용하는 법.
출동하라. 이렇게요.
수비를 느슨히 적을 제압한 귀영!
그래서 게임을 하다 보면 매우 재밌게 게임을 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여기서 자꾸 감태주가 계속 나와. 아, 용쟁호투인데. <laughs> 아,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그리고 이번에는 기암에서 지원군이란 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결사대를 뽑아서 게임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팽팽하게 게임이 흘러가면 보물선을 누가 막타 치느냐에 따라서 판도가 바뀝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저희가 먹었고요. 그리고 버프를 받아서 상대보다 더 편하게 게임할 수 있습니다. 들어가자! 감사합니다. 잠 못 드는 밤 검정모자였습니다.